션입니다. 오늘은 우리 이럴 때 있죠. 이렇게 눈 밖에 오늘 눈 진짜 너무 많이 왔어. 이렇게 눈 오고 막 비바람 치고 자전거를 도저히 탈 수 없는 이 시기가 우리가 자전거를 타기 위해 준비해야 될 시기입니다. 마치 주식이 땅바닥에 떨어져 있을 때 사는 것처럼. 자, 오늘은 아 이렇게 완전히 그 로드 자전거에 들어가 있어 가지고 막 엄청 난 잘 탈 거야, 그렇게 serious한 라이더들 말고 그냥 저처럼 아, 나 뱃살 좀 많이 쪘는데, 아, 운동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그냥 헬스장 가서 뛰는 건 너무 힘들어, 자전거 같은 거 탔으면 좋겠어, 좀 뭔가 재미있으면서 살도 빠지고 그런 운동 없을까? 라는 생각으로 자전거를 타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처음으로 준비해야 될 거, 자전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냥 자전거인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엄청나게 다양합니다. 자기가 원하는 분야나 자기가 좋아하는 방향이 드러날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려요. 그때쯤 내가 아, 이거는 진짜 돈 들여서 한번 제대로 좋은 걸 사야 되겠다 라고 마음이 들 때쯤 그때 새 거를 사도 늦지 않아요. 제가 카본 로드바이크를 중고로 샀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알루미늄으로 바꿨잖아요. 중고 제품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타보고 저것도 한번 타보고 이렇게 조금의 출혈만 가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중고로 사보세요. 사보시고 타보시고 바꿔보시고 하시다가 난 이거야, 나는 뭐 에어로 카본이야, 아 나는 올라운드 알루미늄이야, 나는 구동계는 이 정도가 필요해 라는 게 조금 완전히 확고해지시면 그때 새 거로 지르시는 게 제 생각에는 엄청 합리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으로는 중고 자전거 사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왜 이렇게 추운 날씨에 굳이 자전거를 사라고 하냐면 지금이 진짜 적기입니다. 지금은 팔고 싶은 마음이 조금 더 많을 때예요. 타고 싶은 마음보다. 왜냐면 너무 춥고 밖에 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필요 없게 느껴지고 자리만 차지하고 그래서 내놓는 물건들이 많아서 전반적으로 가격이 더 싸요. 아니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겨울에 싸다고 해서 봤는데 생각보다 별로 안 싸던데요. 그거는 싼 물건들이 빨리빨리 나가요. 진짜 싸게 올라오는 물건들이 있는데 정말 빨리빨리 판매가 됩니다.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면 일단 자기가 사고 싶은 목표물을 정확하게 세팅을 해 놓으셔야 됩니다. 구동계, 자전거의 소재, 브랜드, 그리고 자신의 키에 맞는 프레임 사이즈, 이 정도 한 네 가지 정도를 공부를 해놓고 목표물을 설정해 놓은 다음에 마지막 가격까지 공부를 딱 해놓으시면 이 다섯 가지가 완성이 되죠. 그 상태에서 중고나라, 번개장터, 그리고
당근.
당근. <laughs> 그렇지, 당근. 당근에 괜찮은 매물이 많이 나오니까. 그런데 알람을 걸어놓으세요. 저도 맨날 장터를 뒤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꼭 필요한 게 있을 때는 그렇게 공부를 먼저 한 다음에 알람을 걸어놓고 괜찮은 가격대의 물건이 나오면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삽니다. 그거 눈치 싸움 하다가 놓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구동계, 자전거 소재, 브랜드, 프레임 사이즈, 그리고 가격대까지 공부를 해 놓은 다음에 알람을 걸어 놓으시면 눈에 안 보이던 꿀매들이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헬멧. 이제부터는 장비 쪽으로 넘어올 건데요. 왜 자전거를 중고로 입문하기 좋은 자전거로 선택해서 사는 게 중요했냐면, 자전거를 처음부터 엄청 비싸고 좋은 걸로 시작하면 장비에서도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서 도저히 시작할 수가 없어. 로드바이크 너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적당한 가격대의 자전거를 사는 게 중요했던 겁니다. 그러면 이제 헬멧을 한번 볼게요. 헬멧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거는 시클리스? 그렇게 좋은 브랜드 아니에요. 뭐 그렇게 이쁘지도 않은데 그냥 쓸만한 것 같아요. 제가 그냥 운동할 때 쓰는 거니까 저는 굳이 디자인 그렇게 따지지도 않고 그냥 조금 저렴한 것 중에서 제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샀어요. 최근에 로드바이크가 인기가 아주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렴한 국산 헬멧 브랜드들이 진짜 많이 생겼어요. 이 시클리스도 그렇고 어, 크랭크도 제가 봤을 때 가성비 헬멧인 것 같아요. 만약에 브랜드가 조금 신경 쓰이신다 하시는 분들은 브랜드 로고가 조금 작게 보이거나 잘 안 보이는 제품으로 사시면 됩니다. 그리고 빠르게 지나가면 몰라요. 로드 많이 타시는 분들이나 알지 그냥 자전거 한 번씩 보시는 분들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처음에는 가성비 제품으로 구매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렇게 만나서 알게 되신 분, 다른 분들의 헬멧 디자인이나 이런 걸 보고 자기의 머리 사이즈에 맞는지도 확인해 보고 그렇게 여러 가지 헬멧을 써보고 자신에 맞는 사이즈도 알게 되고 난 다음에 고급스러운 비싼 그런 이삼십만 원대 헬멧을 사는 걸 추천해드려요. 처음부터 이삼십만 원대 샀다가 자기 머리에 맞지 않거나 좀 잘 어울리지 않으면 결국 다시 방출을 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저렴한 제품의 헬멧 가격 정도는 그냥 날아가니까 어, 애초에 조금 저렴한 제품을 시작해 보셨다가 조금 더 좋은 제품으로 알아가면서 넘어가는 걸 추천합니다. 하, 드디어 올 게 왔죠. 저지. 저지 조금 어렵죠. 사이즈도 잘 모르겠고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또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처음 입어보면 남사스럽기도 하죠. 뭔가 아, 나 꼭 이거 입어야 돼? 아니면은 좋아하는 사람들은 나 저지 꼭 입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쪽은 아니었어요. 아, 저지 입을 수 있을까? 조금 뭔가 부끄러운데? 이런 쪽이었거든요. 가격도 라파나 이런 좋은 브랜드들, 뭐 파노마 요새 유행하잖아요. 그런 거 저는 없지만 그런 브랜드들은 가격도 너무 비싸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향은 뭐냐면, 조금 남사스럽다 싶으신 분들은 일단 바지만 사세요. 패드 바지는 진짜 꼭 있어야 되거든요. 너무 저렴한 거 사시지 말고 적당한 퀄리티의 제품을 바지만 구매를 하세요. 바지 입고 다니시다 보면 다른 것도 구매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결정이 나거든요. 요새 사람들이 다 갖춰서 입고 다니니까 꼭 그렇게 해야만 되는 것처럼 느끼시는데 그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진짜로요. 그러지 않아도 돼요. 바지만 패드 바지 입고 위에는 티셔츠 같은 거 입으셔도 운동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어요. 그렇게 탄다고 죽지 않아요. 그러니까 처음 입문으로는 패드 바지 정도 조금 괜찮은 걸로 사셔서 입어보시고, 패드 바지도 부담스럽다 그러면 패드 바지 위에 반바지 입으세요. 제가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요새 레깅스에 반바지 많이 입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니까 일단 패드 바지는 약간 머스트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가격이 좀 많이 비싸다 하시는 분은 알리에 가면은 싼 거 되게 많거든요. 거기서 조금 잘 찾아보시고 제품 퀄리티가 괜찮아 보이는 걸로 하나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한 달 정도 걸립니다. 빨리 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도 한번 시켜봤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 일단은 없이 타보세요. Cleat shoes는 전반적으로 가격대가 조금 있습니다. 한 십만 원, 이십만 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페달까지 같이 구매를 하면 중고로 구하셨다고 해도 한 이십만 원은 들어가요. 그리고 신발 사이즈가 딱 자기한테 맞는 사이즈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중고로 구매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단은 cleat shoes는 아, 나 로드 자전거 너무 재밌어, 진짜 열심히 타보고 싶어 이랬을 때 약간 큰 마음을 먹고 어, 자기한테 맞는 사이즈를 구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사실은 cleat shoes를 신으면 훨씬 로드 자전거가 재밌긴 재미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무조건 넘어지거든요. 거의 이건 무조건 넘어진다고 봐야 돼요. 그런데 마음의 준비도 안 돼 있는 사람이 로드 끼고 자빠지면 자전거가 무서워지고 타기 싫어져요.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자기 좋아하는 신발, 편안한 신발로 자전거 로드 타고 재밌게 즐기시다가 조금 더 잘 타고 싶다 라고 하실 때 자기한테 맞는 사이즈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진짜로 이건 제 말 들으세요. 괜히 넘어져가지고 까지고 자전거 안 타고 자전거 기스 나가지고 아 진짜 자전거 꼴보기 싫어져서 이렇게 가시지 마시고, 마음 먹었을 때, 아 나 잘 타고 싶을 때, 진짜 도움이 되겠다 싶을 때, 도전해보고 싶을 때 그때 사세요. 근데 cleat 끼면 진짜 재밌긴 해요. 그 효율성? 페달링의 효율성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그냥 자전거를 탈 때랑 약간 다른 스포츠. 정말 다행인 거는 제가 첫 번째로 헬멧 얘기했을 때랑 마찬가지로 현재 저렴하고 퀄리티 좋은 제품들을 내놓는 브랜드들이 아주 많아졌어요. 장갑 또한 마찬가지예요. 솔직히 굳이 비싼 장갑을 안 사도 돼요. 진짜 막말로 다이소에서 사서 껴도 장갑은 진짜 표 안 나요. 진짜 자기가 장거리를 뛰는 라이더라면 모르겠지만 로드 라이딩이 그냥 그렇게 쉽고 재밌기만 한 스포츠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가성비 제품들이나 어, 중고 자전거 이런 거를 이용해서 내가 이 스포츠에 맞는지 테스트를 조금씩 해보면서 저처럼 그냥 나는 가벼운 운동용으로 탈래? 그러면 거기서 멈추셔도 되고 더 발전해 나가도 되고 또 발전해 나가면 바꿔가는 그런 재미도 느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접근해 보는 게 합리적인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이 추운 겨울이 어, 로드 자전거를 준비할 수 있는 최적의 적기니까 그거 잊지 마시고, 남들과 반대로 움직여야 된다 그랬죠. 지금이 적기입니다. 남들이 팔 때 사세요. 그때 한 가을쯤이었나? 한 팔, 구월 됐을 거야. 한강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라이딩 딱 하는데 와, 이거 왜 안 탔었지? 진짜 한강 진짜 너무 이쁘고 자전거 도로 너무 잘 돼 있고 이거 안 타는 게 손해야. 이 정도 이유만으로도 일 년에 한 몇 번이라도 자전거라는 스포츠를 해보는 게 인생에 있어서 되게 좋은 그런 것 같더라고요. 뭐 운동적으로도 그렇고 내 라이프의 퀄리티를 올려주는 그런 부분에서도 그렇고, 그러니까 굳이 뭐 나는 완전 로드를 진짜 잘 타고 열심히 탈 거야 막 이 정도 아니더라도 어 제가 알려주시는 대로 준비하면 간단간단하게 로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을 구축해 놓고 있을 수 있으니까 그 정도 투자면은 괜찮지 않아요? 겨울에는 비록 못하지만 날씨 좋은 날, 시간 되는 날 간단하게 나가서 라이딩도 하고 한강에서 라면도 먹고 아니면 뭐 동네 동호회 사람들 만나서 수다도 조금 떨고 활력소 지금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